병원에 누워있는 이문식을 찾아온 천호진과 김윤석. 멀리서 찾아와준 그들에게 쉽게 용돈벌이 500만 원을 번 썰을 푼다.
고객님, 방금 500만 원 찾으셨죠?
고객님, 그 중에 두 개가 100만 원이 아니고 90만 원짜리 묶음이거든요.
저쪽 2번 창으로 가시면 됩니다.
아, 네.
이게 또 넘어졌네. 이게 왜 고정이 안 돼? 국민관광상품권이 활성화돼야고 나라가 살든지 하지. 죄송합니다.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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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용돈이나 벌려고 그런 거예요.
언니는 불리한 진술을 안 해도 되는데 무슨 얘기를 해도 다 불리할 것 같고.
선생님, 제가 한 200 드릴 테니까 옷값이나 하세요.
야, 200 가지고 무슨 옷을 사?
그렇게 돼요. 뭐가 그렇게 돼?
야, 최형사! 그 새끼 연행해.
아이씨, 김 선생! 아니, 나는 또 뭐야?